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오늘은 이제 이십이 년도 어, 김장무 또 배추 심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네요. 그 김장 비, 배추는 저희 중부지방 같은 경우는 어, 팔월 이십일 그 전후로 해서 어, 아, 저 트레이포트에서 이제 심, 모종을 심어 놓은 것을 이제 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배추는 이제 구십 일 농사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보통 저 트레이포트에서 약 한 그 삼 주 정도 이렇게 길러서 어 이제 팔월 이십일 정도에 심으면은, 저희 중부지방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십일월 그 상순이 되면은 된서리가 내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게 그 모종으로 심으면은 이제 칠십 일이면 수확을 하게 돼요, 배추는. 그리고 이제 무는 씨앗으로 이제 파종을 하게 되면 칠십 일이면 이제 그것도 수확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통 우리 중부지방은 팔월 이십일 전후로 해서 어 이제 배추는 모종을 이제 만들어 놓은 것을 심고, 무는 이제 씨앗으로 그렇게 심고 이제 그렇게 돼요. 그리고 이제 그 우리 중부지방 같은 경우는 그런데, 남부지방은 이제 그 기온이 좀 따뜻하기 때문에 한 일주일 정도 더 늦게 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중부지방은 어 예를 들어서 저 팔월 이십일 정도에 심는다 그러면은 이제 남부지방은 이제 말 정도에 예, 심으면 되겠죠. 이제 그 정도 이제 그렇게 되고, 심는 시기는 그렇고요. 지금 그렇게 이제 팔월 이십일 정도 심기 때문에 지금 칠월 이제 말로 이제 접어들잖아요. 그래서 이제 조금 전에 저희는 이제 그, 어, 이제 이미 이제 이렇게 이랑이 지금 만들어졌죠. 만들어졌는데 이것이 이제, 아, 이제 전에 사용했던, 어, 그 이랑을, 어, 다시 이제 재활용하는 거예요. 지금 밑에 고랑을 보면은 너무 질어서 지금 이제 이랑 만들기가 상당히 곤란해요. 이 밭 준비 작업은 이 석회고토를 먼저 뿌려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 요, 요, 이렇게 볼까요? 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요걸 뿌려줬거든요. 이게 석회고토가 이제 이렇게 그 칼슘하고, 어, 마그네슘 요게 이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부족하면은 나중에 수확할 때 되면은 이제 이게, 예, 이런 이렇게 잎이 배추잎이 이렇게 노란하게 되어 버려요. 그래서 이제, 예, 석회고토가 이제 꼭 이제 그, 어, 이렇게 먼저 뿌려주면은 토양 산도가 이를테면은 배추 같은 경우는 이제, 예, 육에서 육 점 오 정도 피에이치 산도가, 어, 그 정도 이제 맞춰줘야 되고, 이제 그 정도에서 배추가 잘 자라요. 그래서 이제 이 석회고토를 맨 먼저 이렇게 뿌려주고, 이제 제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요 이랑을 만들은 이랑을 쓰기 때문에, 예, 이제 이렇게 그 갈퀴로 이제 한번 쓱 긁어줬어요. 그리고 이제 이 비를 한번 맞추고 일주일 있, 있다가 이제 퇴비를 이제 이렇게 이제 뿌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퇴비는 이 배추 같은 경우는 평당 한 오에서 육, 육 킬로그램 정도, 오, 육 킬로그램 정도, 어, 그 정도 이제 이렇게, 예, 퇴비를 내주면, 어, 적당하지 않을까 그렇게 싶어요. 그 저희도 이제 해년마다 이제 그 정도 했는데 배추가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퇴비는 이제 평당 한 오 킬로그램에서 육 킬로그램 정도 이제 이렇게 내주고, 그리고 이제, 어, 심기 그 일주일 전에 이제 복합 비료하고 이제 그 토양 살충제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붕사 비료를 조금 넣어주면 좋아요, 배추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이랑을 이제 이렇게 만들고 비닐을 씌워놨다가 이제 일주일 있다가 이제 심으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이 배추를 이 준비하는 저 심기 이 준비 작업이 상당히 중요해요. 그 모든 작물은 이렇게 그 준비를 잘 하면은 이렇게 작물들이 잘 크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순서들이 하면 좋은데, 또 이렇게 그 대량으로 이제 또 이렇게 재배하시는 분들은 또 한꺼번에 이제 다 이제 이렇게 뿌려가지고서 이제 노타리 치고 이제 그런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근데 될 수 있으면은 이 석회고토하고 그 이 퇴비는 될 수 있으면은 좀 이격을 두고 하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 칼슘하고, 어, 질소, 이제 그 유기질 이제 비료 그 퇴비는 질소잖아요. 근데 그 질소하고 만나면은 서로 이제 길항작용을 해요. 어, 서로 이제 그 좋은 성분을 서로 이제 밀어내는 작용. 그래서 이제 어, 별로 효과가 이제 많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될 수 있으면은 이 석회고토하고, 어, 이제 퇴비는 좀 한 일주일 정도 최소한 이렇게 이격을 두고 이렇게 저, 어, 뿌리는 게 좋다. 이제 그거 이제 말씀드리고요. 올해 이제 또 그 이십이 년도 그 배추, 무 이제 이렇게, 예, 심는 시기가 이렇게 이제 다가오는데요. 이런 준비 작업을 해두면은 이제 미리미리 이렇게 해 주셔야 된다. 요거 이제 말씀드리고요. 오늘 또 영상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